왼쪽에서 조르지
조르지 있어요. 조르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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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르지!
공을 돌렸는데요. 이 공을 따내는 전북입니다. 송민규 앞쪽으로 김태형.
잘 넣었고요. 자, 김태형!
박병진 주심이 on-field review를 하기 위해서 화면
네.
티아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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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점골.
있습니다. 자,
주닝요가 왼발로 빠졌어요.
빠졌어요.
속골. 일단 코너에는 포항입니다.
있고요.
그러나 다시 한번 조르지!
김태형! 나이스! 오, 안 들어갔어요. 조르지.
조르지 조르지
조르지!
오, 홍인상!
자, 빠졌어요. 홍인상! 홍인상!
송명근이 이걸 막아냅니다. 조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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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 오, 전민광 뒤쪽에서 강상윤의 23경기째 만에 멈춥니다.
조르지 있어요. 조르지. 조르지. 살아있어요.